내일 올 때까지 좀 참아보자.
응?
응.
이게 뭐야?
<laughs> 방금까지 이거 줘, 이거 줘 그랬잖아.
이거 줘 말어, 예나야.
이거 어떡해? <laughs> 저 예나 킥보드를 보고 있었는데 이거 사진 보자마자 이거 줘, 이거 줘 난리 났었거든요. 근데 카메라 딱 오니까 모른 척하네. <laughs> 모른 척하는 사람은 못 주지.
주지 말까? 예나 주지 말까, 이거? 어떡해?
<laughs> 아유, 능청꾸러기.
나도? 이거도 이거도 이거도.
뭐 줘?
<laughs>
뭐? 이게 뭔데?
이거.
킥보드?
야, 킥보드도 알아?
오. <laughs> 예나 킥보드 사고 싶어요?
응.
오, 아빠가 지금 보고 있대.
응.
예나 킥보드 사서 재밌게 타볼까?
응.
이거 붕붕카 되는 것도 있네.
우와.
어떻게 근데 이게 되는 거예요?
뭐 이걸 장착하는 건가 봐. 뭐 앉아서 탈 수 있는.
재미있죠.
<laughs>
아빠 사주세요. 그래.
자주 주세요.
종류 많네.
오늘 많이.
저 요거 탈래요. 어디 갔어? 요거 탈래요.
아, 뉴욕에는 많잖아.
네.
오빠는 3살 때 못 탔다고 사주지 말래. 어떡하냐고. 예나야, 무슨 색깔 좋아? 무슨 색깔? 자, 무슨 색깔?
우아치가.
노란 색깔? 노란색 좋아? 노란색이 비슷한 게 두 개 있어. 요거 노란색이랑 이거 노란색 있는데 어떤 거?
이건 우아.
아, 그 완전 노란색이 좋아?
응.
뭐 주라고? 뭐 주라고? <laughs> 뭐 주라고?
이거?
이거 줘 말어. 어떡해?
누워도 해.
응.
누워서, 누워서.
누워서 해? 근데 이거 내일 와, 내일 빠방이 타고 알았지? 좀 기다려.
아빠 <laughs> 고맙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괜찮니?
아빠 고맙습니다 했어? 안 했어? 그러면 해야지. 고맙습니다.
고양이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주고.
네.
가요.
<laughs> 아빠 뽀뽀 한번 해주고.
나도?
내일 빠방이 타고 온대.
나 이거
빠방이 타고 온대. 빠방이 타고 온대, 내일. 아빠가 저기 종이로 사진 뽑아서 줄까?
응.
<laughs> 짜잔. 자, 이거 보면서 내일 올 때까지 좀 참아보자.
응.
응? <laughs> 빵빵이 타고 호자자 하고 빵빵이 타고 하면 온다고 했지?
응.
아. 짜잔. 어? 이게 뭐야, 예나? <laughs> 우리 예나 킥보드야. 아빠 꺼내줄게.
예나 어제 노란색 골랐잖아, 그치?
우와. 아빠가 조립해서 줄게.
우리 예나가 예쁜 색깔 잘 골랐네.
예나 마음에 들어? 응. 어리둥절하군.
근데 이거 이렇게 탔을 때?
아, 뭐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물 들어온다.
오빠. 오, 불 반짝반짝 들어와.
오, 불 들어온다.
예나야, 바퀴 봐봐. 오빠가 신났다 지금.
아, 좀 고정이 힘들다.
오빠야.
조심해. 그러다 넘어진다. 그만해 이제. 예나 발 올릴 거야 거기?
응.
조립 다 하고 손잡이 끼우고 해보자.
브레이크 조립이 좀 시간이 걸리겠네. 잠깐만, 잠깐만. 예나, 예나.
예나 조립하고 올라갈까?
예나 잠깐만.
예나 뭐해? <laughs> 오호호, 거기다 끼우는 건데. <laughs> 거기 끼울 거야 예나가?
이거 어차피 이거는 미리 껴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자, 우리 예나 한번 테스트 해보자. 지우, 지우.
나도 탈래.
아니야, 이걸 어떻게 부서져.
예나 재밌어?
자, 예나가 이제 발 하나로 밀어봐 이렇게.
<laughs>
아니, 잘 못하겠어? 아, 우리 예나 왼발 잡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 오른발 놓고. 그렇지.
왼발로 더 잘하는 것 같아.
아, 이거, 아, 확실히 잘한다.
오, 우리 예나 왼발잡이 맞네.
자, 다시 뒤로, 뒤로 쭉.
그럼 얘는 오른손잡이 아니야?
오, 오.
우와.
제법 타는데?
와, 조금만 연습하면 잘하겠다.
그니까. 자, 이번엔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니, <laughs> 발로 밀어야지. 여기 발로. 발로 이렇게 한번 쫙 밀고. 그렇지.
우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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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가 발로 밀어봐.
어이구, 벌써 혼자 타네.
오, 오.
오, 스무스한 코너링.
오, 오, 탄다, 탄다, 탄다. <laughs>
이야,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예나 이거 마음에 들어? 아.
나 오빠 한번 타봐도 돼?
아니야, 이거 애기들 건데. 살살 타. 이거 또 체중 초과되면 어떡해.
타봐.
야, 오빠도만 타보고.
아빠, 엄마 타봐. 이제.
오빠는 킥보드 두 개나 있으면서 왜 그래요?
예나 이거 아빠 고맙습니다 했어요? 아빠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빠 뽀뽀도 좀 해주고. 볼에다 뽀뽀. 볼에 뽀뽀하라.
아빠 고맙습니다. 다시 해봐.
<laughs> 발로 이렇게 쭉 밀고 올라가는 거야. 발로 쭉 밀고 올라가. 올라가. 발 올려. 발 올려. <laughs> 오빠도 그렇게 많이 밀고 다녔는데 벌써 그렇게 하는구나.
좋아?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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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좀 나네.
아이고, 뒤로도, 아이고, 조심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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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예나 좋은 만큼 소리 질러. <laughs> 뭔지 모르겠어?
엄마 주세요. 이제 다 했어요.
더 뭐야? 더.
주세요.
아구야, 아구야.
더 할 거야? 이제 주세요. 엄마 하게.
오빠도 하게 오빠 주세요.
엄마에게.
엄마 할까?
오빠 할래.
응.